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어제 우리나라 증시가 크게 하락했다 보니 자, 또다시 미국 증시와 비교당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는 어려운 중에도 승승장구하면서 신고가에 대한, 어, 연일 신기록이 이어지기도 하고 있지만 한국 증시에서는 그러지 못하고 있죠. 자, 그런데요, 또 한편에서는 미국 증시에 대한 고평가 이야기, 버블 이야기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또 반대로 우리나라 증시는 아쉬운 감이 많이 있죠. 자, 십 년간에 걸쳐서 우리나라 증시와 미국 증시가 커플링 되지 않고 디커플링 돼서 움직인 그 흐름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어, 지금 현재 미국 증시와 한국 증시가 위치해 있는 그 자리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십 년간 미국 증시와 한국 증시가 엇갈렸던 그 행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자, 미국 S&P 오백 지수는 최근까지 십 년 넘는 기간 동안 이백칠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수로 따지자면 삼 점 칠오 배 상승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한국 종합주가지수는 이에 미치지 못하고 팔십육 퍼센트 상승한 일 점 팔육 배 상승했습니다. 예, 특히나, 어, 이천십일 년 이후부터 해서 미국 증시의 상승 속도가 매우 가파르게, 예, 상승했고 우리나라 증시는 제자리 걸음을 걸은 것이, 어, 이렇게 큰 수익률 격차를 만든 원인이 됐습니다. 자, 아쉬운 감이 있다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전, 어, 이천십 년까지는, 어, 그래도 우리나라 증시가 미국 증시보다는 상승 속도가 가팔랐습니다. 오히려 그 시기 때는 미국 증시가 재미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천십일 년 이후부터 해서 미국 증시가 상승 속도를 아주 강하게 내뿜더니, 자, 우리나라 증시를 역전을 하고, 자, 오히려 우리나라 증시가 크게 뒤처졌습니다. 자, 아이러니하게도 미국 S&P 오백 지수와 한국 종합주가지수는, 어, 같은 Y축 스케일에 그렸습니다. 예, 한눈에 보더라도, 어, 우리나라 증시가 역전했다가 다시 뒤처졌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차트입니다. 자, 그런데 미국 증시가, 어, 최근 몇 년 사이에 강하게 상승을 하다 보니, 자, 최근에 미국 시장에서는 과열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나와 있는 자료는요, 로버트 실러 교수의 CAPE라는, 어, 일종의 valuation 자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십 년 동안의 기업들의 이익, 시장의 이익으로, 어, 일종의 PER 개념을 계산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최근에 이 CAPE 지수가 자, 지금 대략 한 삼십 수준의 위치에 있는데, 자, 이 레벨은 어느 정도냐? 일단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직전 수치보다는 높은 수치고요. 그리고 아이티 버블 시기 때 순간적으로 피크를 치던 그 꼬깔콘의 하단부 수준입니다. 예, 제법 높은 위치예요. 그리고, 어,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예, 요 시기 때, 예, 꼭지를 만들었던 그 자리가, 예, 대략 그 위치에 지금 위치해 있다 보니 미국 증시가 고평가된 것이 아니냐, 그러한 이야기는 계속 회자되고 있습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 우리가 심플하게 볼 수 있는 시장 PBR, 시장 PBR 수치로 보더라도요. 자, 미국 증시가 과열권에 들어와 있다, 고평가 영역에 들어와 있다라는 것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의 위쪽, 예, 파란색 라인이 S&P 오백의, 어, PBR 추이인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 PBR 레벨이, 어, 이천 년 아이티 버블이 붕괴되던 그 과정에, 어, 과정 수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직전보다는 이미 높은 레벨에 올라가 있어요. 자, 부담이, valuation 부담이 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에 반해서 요 밑에 노란색 선은 한국입니다. 한국의, 어, PBR 레벨인데, 아, 좀 아쉬운 감이 많이 있죠. 예, 이천십 년까지는 그런대로, 예, 높은 수준을 구가했다가, 자, 장기 횡보장이 이어지면서, 예, PBR 레벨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그리고 이천 년 아이티 버블 붕괴된 그 직후에 저, 최저 레벨 영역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미국 증시와 한국 증시의 극단적인 엇갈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미국 증시는 너무 뜨거워가지고 빨간 영역에 들어가 있는데, 과거의 빨간 영역까지도 올라가 있는데, 한국 증시는 얼음으로 꽁꽁 얼어붙은 그 영역으로 내려가서 같이 옛날에 이천팔 년, 이천 년 아이티 버블 붕괴 직후 그때처럼 꽁꽁 얼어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한국 증시가 성장성이 뒤처졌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자, 보통 이렇게 이제 시장이, 예, 저평가된 영역으로 들어갈 때는 무언가 뭐 기업의 실적이 안 좋거나 뭐 심각한 상황이거나 뭐 심지어는 뭐 금융 위기가 왔거나 뭐 이런 식이어야 되는데, 지금 화면상에 보이시는 시장 비피에스 기준, 시장 비피에스 기준 성장률을 보게 되면요. 자, 최근 십 년 기준으로 한 연환산 성장률은 한국이 육 점 팔 퍼센트, 미국은 오 점 오 퍼센트로 한국이 월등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어, 장기 횡보장 기간이라고 할 수 있는 지난 오 년 동안을 보게 되면요. 한국은 칠 점 일 퍼센트 우위에 있어요. 칠 점 일 퍼센트로, 어, 미국의 사 점 삼 퍼센트보다도 우위에 있습니다. 연환산 시장 성장률이, 예, 한국이 더 높았던 것입니다. 어, 이거 의미가 매우 큽니다. 어, 생각 외로 우리나라 시장이, 어, 그런대로 시장의 비피에스가 꾸준히 증가하는 결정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는 승승장구, 한국 증시는 초저평가 영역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원인은 뭐 미국으로만 돈이 몰리는 수급적인 문제도 있고, 그리고 군중심리라는 것이 한번 쏠리게 되면 그쪽 방향으로 계속 가는 경향이 있다 보니 한국은 아무리 좋아도 예, 계속 미운 털만 박히고 미국은 오히려 이쁜 모습만 투자자들이 보는 그러한 모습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최근에 미국 증시 관련해서는, 어, 재미있는 군중 심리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이냐? 워렌 버핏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가 등장했습니다. 좀 의아하시죠? <laughs> 어떻게 우리 동시대를 살아가는 투자의 현인 워렌 버핏을 누가, 어, 비난한단 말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과거에도 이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티 버블이 피크에 이를 때, 어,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시장보다도 훨씬 낮은, 오히려 하락하는 그러한 주가 흐름이 나타나니까 워렌 버핏 이제 한불 갔다, 그렇게 비아냥을 듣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또 그런 모습이 나타났어요. 최근 버크셔 해서웨이가 현금 자산 천이백팔십억 달러를, 어, 가지고 있다. 예, 뭐 거의 사상 최대치다라는 그런 뉴스 기사 보셨을 것입니다. 자, 참고적으로 이 정도 수치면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백억 달러 현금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감안하면은 여섯 배 이상 증가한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자, 현금 비중이 늘어나면 주가지수, 기준 인덱스라고 할 수 있는 S&P 오백 비단, 오백 지수보다는 수익률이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이에 대해서 이제 비난하는 목소리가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자, 데이비드 롤페라는 웨지우드 파트너의 씨아이오가, 이 사람이 이제 뭐 씨엔비씨와 같은 미국 경제방송에 많이 출연하는 그러한 인물입니다. 자, 워렌 버핏을 두고 멍청이, 예, thumb sucking, 엄지 쪽쪽 빠는 어린애 같다고, 예, 비아냥 수준을 넘었죠, 이건. 그 워렌 버핏은 연세가 구십 세가 다 돼가시는데, 제가 저 데이비드 롤페라는 사람의 영상을 봤더니 나이가 저 정도? 아니면은 저보다 뭐 조금 많거나, 예, 워렌 버핏보다도 한, 예, 한 사오십 살은 어린 사람이, 예, 어떻게 워렌 버핏한테 이렇게 엄지 쪽쪽 빠는 애기 같다고 저렇게 비난을 할 수 있는지. 아무튼 방송을 타면서, 예, 좀 인기를 끌어보려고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거나 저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과도한 현금 비중, 그로 인한 S&P 오백 지수보다 낮은 수익률, 그리고 아이비엠, 하인즈에 대한 투자도 실패했다 등등등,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워렌 버핏을 비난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재밌는 점 중에 하나는 데이비드 롤페로 검색을 해보시면요, 이천십팔 년 이전에는 워렌 버핏을 옹호하던 사람이에요. 아, 워렌 버핏의 투자는 뭐, 뭐 괜찮다, 뭐 현명한 방법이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이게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참 이게 어떻게 일을 해석을 해야 될지. S&P 오백은 막 하는데, 자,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상승률이 좀 뒤처졌다고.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바뀌는지. 예. 그렇다고 해서 뭐 S&P 오백하고 크게 차이 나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자, 어쨌거나 이런 비난의 목소리 군중심리에서 나왔고 동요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티 버블 때처럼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자, 이런 모습, 미국 증시 과열, 워렌 버핏을 비난하는 목소리. 왠지 미국 증시에 대해서 던지는 여러 가지 의, 의미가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 증시로 돌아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우리나라 증시죠. 하, 아니, 좀 아쉬운 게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 한국 증시, 미국 증시와 정반대로 극단적인 저평가 증시에 들어와 있습니다. 극단적인 저평가 증시에 들어와 있다고 너무 오랜 기간 이야기를 하다 보니 이건 value trap이라는 것입니다. 못 태어나요. 한국 증시는 안 돼요.
이런 심각한 비관론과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비슷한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한국의 국내 투자자들은 증시에서 이탈하는 흐름까지도 나타나고 있죠. 주변에서 휴먼 인덱스 보게 되면은 예, 주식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전혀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관심도가 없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과거 이천 년대 초반에 이러한 모습을 똑같이 보았습니다. 자, 그때도 극단적인 저평가 상황이었어요. 어, PBR 영 점 일 배 되는 종목들이 바글바글했고요. PER 다섯 배 언더 되는 종목들 바글바글했고요. 배당수익률 칠 내지 십 퍼센트 가는 종목들이 바글바글했습니다. 그 이상 되는 것도 엄청 많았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회사들이 실적이 나빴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꾸준한 실적인데도 극단적인 저평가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을 사람들은 떠났어요. 한국 증시는 저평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이러한 일종의 컴플렉스가 강했습니다. 그때 당시는 고상하게 value trap이다. 예, 이런 용어는 쓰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는 value trap이란 용어가 거의 알려지지 않았으니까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시장은 유유히 상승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죠. 뭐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많은 부분 그때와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 초반 그 즈음 미국 증시는 극고평가 영역을 경험하고 내려오던 중이었어요. 그리고 그 즈음 워렌 버핏은 한물 갔다라는 이야기가 시장에서 울렸습니다. 지금도 비슷하죠. 자, 이러한 흐름 속에서 한국 증시가 어떻게 갈지는 저는 답을 내리지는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증시가 버블이 깨질 경우 한국 증시도 충격이 있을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미국 증시가 완만하게 하락하면서 한국 증시가 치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 어느 게 정답이 될지 모르지만, 예, 저 같은 경우는 아, 가격 부담이 없는 쪽을 좀 관심 있게 지켜보지 않겠는가, 그렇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한 가지 공지 안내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입니다. 일주일 남았습니다. 다음 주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에 칠십팔 차 저의 월간 정기 세미나가 개최됩니다. 강남 토즈 이 호점에서 저녁 일곱 시에 개최되고요. 열다섯 분 한정이다 보니까, 어, 자릿수가 지금 몇 자리 안 남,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참가하고자 하시는 우리 애청자님께서는 제가 댓글 최상단과 영상 본문에 참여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어, 이번에 세미나 한번 참석해 봐야 되겠다 하신 분들은 어, 이번 금, 다음 주 금요일 십일월 이십구일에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저의 영상 함께 해주신 애청자님들께 감사드리면서, 자, 즐거운 주말 그리고 기분 좋은 금요일 보내시고 다음 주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